그래서 배달일 하라는 거냐 말라는 거냐 이렇게 만약에 <laughs> 물어보신다면 저는 일반적인 경우에는 그냥 딱 잘라 말해서 안 하는 게 낫습니다. 이 일은 사실 장기적으로 보면 볼수록 참 어려운 일이에요. 배달일 자체를 이제 생계를 받쳐주는 어떤 보조수단이다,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난 배달일이 너무 좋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, 일단 생활비가 굉장히 적게 드시는 분들, 그리고 다른 일을 준비하시는 분들, 이런 경우가 이 배달일에 굉장히 적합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만족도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런 사람들은 적당하게 일을 하면서 계속 자신의 미래를 위해 힘을 쓰고 있으니까 배달일이 오히려 더 감사하게 느껴질 가능성도 높죠. 하지만 문제는 이제 우리처럼 가정이 있고 책임져야 될 사람들이 많은 분들, 그런 라이더들이 힘들다는 겁니다. 이제 숨만 쉬어도 나가는 비용은 고정되어 있고 많은데 수익은 점점 줄어드니까 이 얼마나 이 무력감이 들고 힘들겠습니까? 근데 통계적으로 볼 때 배달 라이더는 35살에서 55세 이때의 나이대가 가장 많기 때문에 대부분 가정도 있으시고요. 그래서 여러모로 힘든 상황에 배달 라이더분들이 지금 놓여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